네, 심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심텍 십일월의 매매 전략 우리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십일월의 두 번째 주가 밝아졌죠. 지금 현재 이런 상황 안에서 증시나 이 테마적인 부분들이 많이 제재를 받아가면서 또 강하게 상승했었던 종목군들은 현금을 확보하려는 움직임들이 소폭 나타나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심텍은요, 전방산업의 회복으로 인해서 이 추가적인 움직임들, 반도체 업황 회복과 이 고부가 제품 비중 증가가 올라가면서 실적 또한 계속해서 나아지고 있는 시점인데요. 여기에 대한 기대감들이 바닥에서부터 동시다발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고점 부근에서 차익실현 매물들이 조금 더 강하게 쏟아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이러한 하락의 움직임들 조금 더 이어지면서 조정의 구간을 더 길게 가져가 봐야 되는 것인지, 오늘 심텍 관련해서 주가 전망 방향성에 대해서 오늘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많은 부분 체크해 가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과 우리 심텍 응원의 댓글들도 한마디씩 꼭꼭 남겨주시면서 시청 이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전방산업 메모리, 이 디램과 낸드 관련해서 그리고 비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수요 증가, 자, 그럼으로 인해서 재고 소진으로 심텍에 대한 모두 피씨비, 그리고 packaging substrate 매출이 직결이 돼가면서 매출에 대한 흐름세가 굉장히 커지고 확대가 돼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최근 들어서는요, 메모리 삼 사 속행 기판 성능 평가, 이 퀄, 퀄 테스트 전체적인 통과 모멘텀이 나타나면서 강한 상승 여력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러한 회복성과 또 기대성들은 이제 시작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전반산업의 회복으로 또한 엄청나게 큰 에이아이나 또 로봇 관련해서의 흐름에 반도체 이 관련해서의 사업의 흐름들도 더욱더 확대가 돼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러한 에이아이 반도체 및 서버용 고성능 기판 등 고마진 제품에 대한 비중 확대는 심텍 관련해서의 수익성 개선을 굉장히 견인하는 핵심적인 성장 동력으로 해석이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강한 상승의 흐름으로 전 고점 부분까지의 움직임들 강하게 보여주고 나서요. 현재 상승 라인들을 더 만들어갈 수 있는 이러한 강한 모멘텀들을 이끌어내다가 차익실현 매물들이 증시 눌림과 동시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시점이죠. 자, 현재 구간에서 지난 거래일에는 이 매물대 상단 부분까지의 움직임은 살짝 맞아주는 흐름 보여줬으나 바닥적으로 살짝 더 기울어지면서 금일 하락성을 이끌어 더욱더 이끌어내가고 있는데요. 저번에 만들어졌었던 이 매집의 형태를 띠는 부분 안에서 잠시 눌려주면서 다시 한번 더 이 매물대 하단 부분까지의 움직임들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너무나도 가파르게 상승했었던 흐름으로서 현재 구간에 대한 시장의 움직임들 조금 더 공포감이 조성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하지만 심텍 관련해서의 산업의 흐름들과 실적 관련 이 개선의 구조들은 계속해서 이끌어지고 있다라는 점을 보더라도 심텍은요, 이러한 조정 구간을 통해서 고점 부근에서의 패턴이 어느 정도 다시 한 번 더 신뢰를 쌓아주는 매집의 형태를 이끌어주고 나서는 강한 상승 여력이 조만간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안에서 살짝 더 매물대 흐름으로 살짝 소화 구간과 또 이 차익실현 매물로 인해서 떨어졌던 구간에 다시 한 번 더 바닥을 지지해주는 물량들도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밑꼬리가 달리면서 매물대 하단 부분에서 끌어올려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런 상황, 상황으로는 지금 현재 가파르게 다시 한 번 더 회복성을 나타내준다라는 의미보다는 살짝 이 구간 안에서 매집의 형태로서 흐름을 가져다 주다가 그리고 나서 서, 서서히 우상향의 패턴을 이어져 나가다가 강한 상승 여력으로 전 고점을 그때 다시 한 번 더 돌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어요. 자, 지금 심텍 관련해서의 사 분기 실적 흐름도 굉장히 기대치가 높은 편이긴 합니다. 삼 분기 대비 개선세가 지속될 수 있는 실적의 전망이 사 분기에도 계속해서 증권사 리포트들을 통해서도 이루어져가고 있는데요. 고부가가치 제품 packaging substrate 생산 증가와 가동률에 대한 움직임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실적 개선이나 또 이제 수요가 늘어나는 부분에서의 공급량을 늘리는 부분으로서 해석이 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시장의 분위기를 잘 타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 또 저부가 가치보다 이 고부가 가, 이 가치의 제품 위주로서의 포트폴리오 전환으로 인해서 빠르게 이익률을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이 더욱더 강조가 돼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또 연말 성수기 효과와 전방산업, 이 피씨나 또 서버 등의 움직임 안에서의 굉장히 큰 전방산업의 회복으로 인해서 재고 조정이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계약이나 또 추가적인 공급 계약 이러한 이제 흐름으로 인해서 수주 잔고를 채우기 위한 고객사들의 물량들도 계속 많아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심텍이 그 부분을 감당해 내가면서 더욱더 바쁘게 한 해를 마무리하고요. 이천이십육 년 또한 더욱더 그 흐름세가 강하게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분기까지 심텍의 흐름을 봤을 때 저는 일 분기까지의 움직임들도 굉장히 실적적인 부분에서는 주가 상승 라인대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의 움직임들은 고점 부근에서 혹시 비중적인 부분 제대로 조절 못하신 분들은 현재 많이들 힘들어하고 계시겠지만요. 상승 라인대에서 어느 정도 이 매도에 타던 매도에 대한 신호만 잘 아셨던 분들은 엄청나게 강한 상승에서의 큰 수익을 보셨을 거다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도 늦지 않은 게요. 신규적으로 들어가실 수 있을 만한 하반기 모멘텀이 받쳐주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심텍이 지금 단기적으로 어느 정도의 기술적인 분석에서의 지지라인을 받쳐주고 있다는 점으로 수급상들과 함께 단기적인 움직임 안에서 신규적으로 들어가실 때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과 지금 현재 고점 부근에서 수익을 못 보신 분들은 비중과 단가 조절을 해 나가시면서 이 흐름을 다시 한 번 더 조정한 흐름 이후에 하반기 큰 수익으로 변화가 돼가실 수 있는 부분으로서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 현재 타이밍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꾸라지고 있는 패턴이 전환되는 이러한 하락성으로만 보실 게 아니다라는 부분을 좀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심텍 관련돼서 우리 조만간 이 단가 조절이나 또 비중 조절하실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심텍 관련해서 많이들 문의 주셨는데요. 조만간 내용 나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충분히 하반기에 수익으로 이끌어드릴 예정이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매수 매도 타점 알림 받기 신청해 놓으시면 제가 무료로 심텍 관련해서의 매수 매도 타점과 또 정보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전문가 관점에서의 매수 매도 타점을 받아보시면서요. 여러분들 하반기까지 수익으로 갈 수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의 매매 전략을 조금 더 정확하고 안전하게 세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더더더 연락 주시고요. 또 혼자 하기 괜찮다 하시는 분들도요. 전문가 관점에서의 정보를 고-, 그냥 부담감 없이 공유 문자로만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보시면서 조금씩 참고하시면서 더욱더 어, 큰 수익으로서의 매매 전략 세워보시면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제 번호로요. 그냥 구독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시는데 제가 문자로만 대응해드리고 있어서 카카오톡, 텔레그램 요즘 사기가 많다고 해서 저는 문자로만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공유 문자니까요. 부담감 없이 받아보시면서 매매해보시면 되시고요. 문자 받으실 수 있는 번호만 저한테 답장 받으실 수 있는 번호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구독이라고 제가 구독자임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구독 두 글자 써서 보내주시고, 다른 종목군들보다 심텍 관련해서의 정보를 먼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심텍이라고 같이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심텍 관련해서의 정보를 최우선적으로 다른 종목보다 먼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선물뿐만이 아니라 시초가 공략하실 수 있는 종목도 보내드려요. 지금 현재 십일월, 십이월에는 이제 실적 발표 시즌에 맞춰져서 십일월 달에도 또 증시 눌림과 동시적으로 지금 차익실현 매물들이 많이 나올 때거든요. 하지만 시초가를 움직이는 강하게 변동성을 일으키는 종목군들도 굉장히 많은 거 아실 겁니다. 그래서 십일월과 그리고 십이월 지금 살짝 증시가 눌려주면서 회복되는 구간 안에서 시초가의 변동성이 큰 종목군들 많죠. 십일월, 십이월에는 시초가를 공략하실 수 있는 종목군들 굉장히 많다라는 점으로 시초가 공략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만 해주셔도 이 두 가지 선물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문자 보내주셔서 계속 잘 따라와 주신다면요. 여러분들이 만족하실 수 있는 수익률은 제가 보장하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익률 관련해서는 지금부터 참고하실 수 있는 사항 어, 잠깐 참고하실 수 있게 보, 보여드릴 테니까 수익률 관련해서 오픈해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심텍 관련해서의 수급상 살펴보면서 좀 더 디테일한 차트 분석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제 채널의 구독자님들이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구십 일 동안 정말 가파르게 상승을 나타내면서 구독자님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자, 무료 이 매수 매도 타점과 그리고 히든 종목에 관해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만족감을 가지고 계시고 수익을 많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요. 정말 댓글로도 그리고 많은 문자로도 응원의 댓글과 감사의 댓글을 많이 받아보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 제가 더 이제 오만 명 이상까지 구독자 수가 채워질 때까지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포모라는 현상이 있습니다. Fear of Missing Out이라고 하는데요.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들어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자, 최근 이 갑자기 급등하는 움직임들을 나타내고 있는 종목, 나도 이 수익을 놓치기 싫다, 놓치고 싶진 않다라고 생각하시고 막 상승하고 있을 때 들어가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그때 세력들은 고점 부근에서 물량을 빼기 시작합니다. 근데 개인분들은요, 아무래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 수익 중이기 때문에 쉽게 빼지 못하세요. 그럴 때 세력들이 빠져나가고 나서 다시 원금까지 자리를 찾아왔을 때도 다시 한번 급등할 수 있을 거다라는 관점 때문에 지키고 계신 분들 많으신데요. 그렇게 되면 조정 구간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고 우리 여러분들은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물리지 않기 위해서 세력들과 함께 움직여야 되고요. 세력들이 매집 신호, 그리고 세력들이 이 비중을 줄이는 그 구간을 정확하게 판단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하고 또 세력들과 함께 비중을 줄이는 구간에서 안전하게 우리는 미리적으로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하실 수 있는 방법, 투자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떠한 종목군들이 있었냐면요. 바로 네이버에 있습니다. 이 저점 구간을 올려가는 중이다라고 영상으로도 말씀드렸었는데요. 마지막 매수 찬스, 바닥에서 마지막 매수 찬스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 구간에서는 무조건 한번 매수해 보셔라 라고 영상을 통해서도 안내드렸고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정확한 시기와 그리고 가격대까지도 알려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자면요. 이 구간에서 세력들의 움직임 미리 파악해 나가면서 물량 확보와 그리고 바닥 구간에 다져주고 나서 다시금 상승 라인을 만들어줬을 때 연락을 드렸고요. 영상 찍어드렸고 강하게 거래량이 올라가는 구간에서 상승 라인이 갖춰다 주고, 그리고 물량을 뺄 수 있는 구간에서도 말씀을 드리면서 거래량 다시 한번 줄어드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우리는 미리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혼자 하셨을 때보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막 올라가는 포모 현상으로 느끼면서 개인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었던 시기, 그리고 개인분들의 물량이 고점이 아니라 중간 조정 부분에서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제 영상과 문자를 보고 들어가신 분들과 그렇지 못하신 분들의 수익률 차이가 약 사십 퍼센트가 차이가 납니다. 저희가 육십삼 퍼센트 수익을 봤어요. 근데 이분들은 이십이 퍼센트, 많이 보신 분들은 그래도 이십이 퍼센트 수익을 보셨는데요. 근데 여기서 한 번 투자했을 때 수익률이 두 배, 세 배가 나는 이유가 바로 여기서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육십삼 퍼센트를 가져갈 수 있었던 수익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이십이 퍼센트밖에 수익을 못 보셨기 때문에 어, 많은 수익 구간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수익을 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자, 그리고 또 디앤디 파마텍도 있어요. 자, 메쉬 관련해서의 흐름들, 기업적인 분석을 먼저 했고요. 차트적인 흐름으로 세력들의 움직임과 거래량 부분에서 제가 체크를 해 나가면서 이때 또 터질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찍어 드렸습니다. 바로 이때 찍어 드렸는데요. 자, 그리고 나서 주가 상승력 한번 보세요. 자, 거래량이 완만해지는 시기에서 물량이 확보되고 바닥이 지지가 되고 세력들의 움직임 미리 파악했었기 때문에 우리는 급등 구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상한가 치고 나서 우리가 또 매도하는 시기 안에서 매도를 정확하게 보여주고요. 그리고 나서 거래량 떨어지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디앤디 파마텍도 수익 육십 퍼센트 이상 가져가셨습니다. 자, 셀리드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좀 다른 부분이긴 해요. 셀리드는 어, 상승 이후에 살짝 조정받는 흐름도 나타날 수 있을 거다. 근데 비중 절대적으로 줄이지 말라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 구간 한번 체크해 보시면 돼요. 빠져나가지 않고 살짝 눌려주는 구간. 하지만 거래량이 지켜줬기 때문에, 그리고 물량이 크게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조정 구간 이후에 더 강하게 갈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매도할 수 있는 구간까지 체크해 드렸습니다. 셀리드는 그래서 우리는 현재 하락을 가져가신 분들도 많으시지만요. 더 크게 수익을 보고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보고 나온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판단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지금 현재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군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 주 히든 종목 아직까지도 제가 보유하고 있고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요. 자, 구독자 여러분들 이 매수 매도 타점 말고도 히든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구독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저 구독했어요 라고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은 제가 그 번호를 통해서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이나 종목명 아니면 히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냥 제 번호, 제 이름으로 저장해 놓으셔도 돼요. 저장하셔서 애순이한테 문자 보내야겠다 라고 하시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어, 문자 왔구나. 그러면은 이제 매수 매도 타점 히든 종목에 대해서 바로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호 헷갈리시면 안 돼요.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번입니다. 제 개인 번호예요. 연락 주시면 되세요. 자, 지금 문자 바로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있는데요. 여기 더보기란에 파란 색깔 글씨 있어요. 여기 눌러주시면은 자, 바로 문자 보내기 나와줍니다. 그래서 여기 초록 색깔 글씨 누르시면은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바로 하기 어렵다, 까먹을 수밖에 없다 하시는 분들 여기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제가 만들고 있는 기법들은요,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차트 흐름과 재료적인 수급, 이 분석, 그리고 모멘텀, 테마성까지 그 안에서도 강한 상승력, 폭등력을 나타낼 수 있는 종목을, 기업을 뽑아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혼자 하실 때보다 압도적인 수익률 차이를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확한 투자 매매 기법 안전하게 알려드릴게요. 현재 유료로서 강의를 진행했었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는 백만 원 안 받아요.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로 이벤트 진행 중일 때 한 번씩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종목으로 넘어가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심텍 관련해서 수급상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외국인이 물량을 쥐고 있는 이런 강하게 물량을 많이 쥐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 차익 실현 매물들이 여러 수급에서 굉장히 동시다발적으로 쏟아지고 있는 시점이죠. 하지만 지금 연기금 물량 모아가고 있고요. 금융투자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외인에서도 쥐고 있는 물량은 굉장히 강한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익 실현 매물들의 흐름세가 보여지고 나서는요, 신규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물량들은 고점대에서 아주 유지 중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예전부터 물량을 모았었던 구간 안에서 차익 실현 매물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 생각이 되고 있고, 이런 흐름들이 심리적인 하방을, 하방의 압력을 조금 더 가하면서 더 흔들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매집의 구간 안에서의 매물대 지지라인 잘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하방을 지지해주는 물량들로 인해서 현재 구간에서의 추가적인 하락세보다는 이 구간에서의 매집의 형태를 이끌어내다가 강한 상승 여력 나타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 안에서 새로운 매수의 흐름세에 조금 더 기대해 보면서 추가 라인 잡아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잠깐 떨어지더라도요, 하방까지는 저는 사만 칠천오백 원까지는 이제 기술적인 조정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이 구간까지는 살짝 눌려줄 수 있겠다. 하지만 사만 오천 원대까지 살짝 밑꼬리가 달리면서 하락성을 이끌어낼 수 있지만 사만 오천 원대가 강하게 이탈된다라고 했을 때는 반드시 비중 줄이시는 걸 추천드릴 거고요. 그리고 나서 육만 원대 다시 한번 더 회복력, 그리고 육만 오천 원대까지 매집의 형태가 강하게 우상향의 추세를 이어나간다라고 했을 때는 조만간 고점 부근에서도 매집의 형태를 띠다가 강하게 어, 강한 이러한 또 장대 양봉이 나올 수 있는 급등의 흐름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어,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서 이 구간까지 움직임들 잘 파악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단기적인 지금 현재 전체적인 중장기적인 모멘텀보다 단기적으로서 나타날 수 있는 구간에서의 흐름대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흐름에 참고하실 수 있는 저항 라인과 지지 라인은 그냥 정말 참고로서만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정확한 구간에서의 매수 매도 타점은 문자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대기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사 분기를 지나서 이천이십육 년 메모리 업황의 본격적인 상승 사이클을 진입과 함께 디디알 파이브나 또 에이치비엠 등 고수익성 관련해서의 제품 비중이 굉장히 확대되는 부분과 맞물려지면서 실적이 우상향으로서 충분히 이어갈 수 있는 이런 흐름들이, 흐름들이 내년에 실적이 발표가 되면서 더욱더 명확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은 과거 사이클 대비해서 고부가 제품 믹스 개선이 두드러지면서 실적 대비 저평가되고 있었던 valuation이 다시 한 번 더 재평가받을 가능성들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 그래서 valuation re-rating 관련해서의 기대감도 하반기에 남아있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는 시장의 변동성이 이끌어 내가고 있는 시점이나 중장기적으로는 업황 회복과 고부가 제품 구조 개선에 기반해서 긍정적인 주가 흐름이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텍은 반도체 업황 회복, 회복 수혜에 가장 바-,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로 생각이 되고 있고, 수익성 개선으로 인해서 체질 개선에 대한 움직임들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다는 점은 향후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고점을 일으키고 또 다시 한 번 더 어, 주가가 긍정적으로서 상승 라인대를 이어갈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심텍 관련해서의 강한 하락이 조정을 받고 있는 현재 구간 너무 심려치 마시고요. 다시 한 번 더 자리를 잘 찾아, 찾아가신다라고 한다면 심텍은 무조건적으로 수익 마무리하실 수 있는 종목이니까 조금 더 대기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심텍 관련해서 긴급적인 정보 문자로 안내해 드릴 테니까 문자 기다려 주시고요. 그 외의 내용들은 영상으로 다시 한 번 더 찍어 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놓으시고 심텍 관련해서 타점 여왕이 또 한번 알려드리는 우리 후-, 심텍 후속 영상도 다시 한 번 더 시청하러 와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림 설정 꼭 해놓으시고요. 구독하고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필수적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심텍 관련해서의 십일월 둘째 주 매매 전략 체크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